혜민스님 대신 사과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최근 온앤오프로 공개한 집부터 여러 가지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우선 정말 죄송합니다. 무엇부터 사과를 드려야 할지. 우선 첫 번째로 무소유라는 건 가지지 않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것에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가져서 집착하지 않기 위해 여러 가지 사업도 하고 건물도 사고 집도 사고 했었던 건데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SNS에 게시했던 글들이 모두 광고였던 걸로 또 논란이 되었는데요. 아니, 솔직히 요즘 돈 없이 어떻게 삽니까? 돈을 벌어야 세상에 불법도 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SNS는 개인적인 공간인데 광고를 하든 일상을 올리든 제 마음 아니겠어요? 하지만 광고만 올린 건 조금 찔리긴 합니다. 이 점 죄송합니다. 그리고 현각스님이 연예인이다, 배우다 라며 저를 비판하셨는데 그분과 오해는 풀었습니다. 대화로 풀었는지 다른 걸로 풀었는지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현각스님에게도 우선 죄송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15일부로 모든 활동을 접고 부처님 말씀을 다시 공부하겠습니다. 제가 그리우신 분들은 명상 앱을 다운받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죄송합니다.